사람들 사이를 조용히 스치듯 지나가지만 어느 순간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오래 마음에 남는 유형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말수가 많지 않고 차분한데 이상하게도 함께 있는 동안 편안해지고 속마음을 털어놓고 싶어지는 사람들, 바로 INFP입니다. 그들은 관계를 손쉽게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눈길이 닿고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다른 누구보다 깊이 있게 상대를 바라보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죠. 말보다 감정의 떨림에 먼저 반응하고 작은 말투 하나에도 의도를 읽어내는 섬세함은 때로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INFP를 제대로 이해하면 그들의 관계 방식이 얼마나 따뜻하고 진심으로 가득한지 느끼게 되죠. 왜 조용한 그 사람이 생각보다 오래 마음에 남는지, 왜 INFP 주변 사람들은 묘한 안정감을 느끼는지 이들의 특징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긴 말 필요 없이 이제 INFP가 인간관계에서 보이는 9가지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INFP는 관계를 시작할 때 상대의 겉모습이나 말솜씨보다 진심이 느껴지는지를 우선적으로 살펴보는 편입니다. 말이 달콤하더라도 행동에서 따뜻함이 보이지 않으면 쉽게 마음을 열지 않으며 작은 배려나 자연스러운 관심에서 진정성을 발견하면 마음이 조금씩 움직이죠. 이런 성향 때문에 사람들과 빠르게 친해지는 편은 아니지만 한번 믿음이 형성되면 매우 깊은 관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INFP는 얕은 관계에서는 기운이 빠지고 불필요한 사회적 에너지 소모를 부담스럽게 느끼는 편입니다. 반대로 진심 어린 관계에서는 감정적으로 풍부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이를 통해 안정감을 얻죠. 그래서 상대가 진심으로 다가오는 것이 느껴지면 INFP도 자신만의 감정 세계를 조금씩 보여주기 시작하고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어지게 됩니다. 결국 INFP에게 인간관계란 단순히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연결되는 경험에 가까운 개념인 경우가 많습니다. INFP는 타인의 감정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강합니다. 누군가 괴로웠던 일을 털어놓으면 단순히 듣는데 그치지 않고 그 감정을 함께 느끼려는 태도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정말 힘드셨겠어요 같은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며 상대는 자신이 깊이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또한 상대가 굳이 감정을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표정이나 분위기의 작은 변화만으로 마음 상태를 빠르게 읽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위적이기보다 타고난 감정 센서에 가깝고 이 섬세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로가 되곤 합니다. 다만 이런 공감력은 양날의 검이 되기도 하죠. INFP는 타인의 감정을 너무 깊게 흡수해 자신이 지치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람을 따뜻하게 이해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INFP의 공감 능력은 많은 관계에서 중요한 안정 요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INFP는 타인과 감정적으로 부딪히는 상황을 크게 부담스러워하는 편입니다. 갈등이 생기면 말로 적극적으로 맞서기보다 조용히 상황을 피하거나 감정을 눌러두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겉으로 표현하지 않지만 마음속에서는 상대의 감정과 자신의 감정을 동시에 고려하느라 생각이 복잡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갈등을 해결할 때도 직접적인 비판이나 공격적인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으며 부드러운 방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설명하려 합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조금 힘들었어요 처럼 감정을 중심에 두면서도 상대를 자극하지 않으려는 말투를 선호합니다. 이런 방식은 관계를 매끄럽게 유지하는 데 장점이 있지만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충분히 표현하지 못해 마음속에 쌓아두는 단점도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INFP는 큰 소란 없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갈등을 최대한 평화롭게 해결하려는 태도가 자주 나타납니다. INFP는 처음부터 누구에게나 마음을 쉽게 내어주는 편이 아닙니다. 상대를 신중하게 관찰하고 말투나 태도에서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를 자연스럽게 파악하며 이 과정에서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차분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관계를 세밀하게 평가하고 있는 셈이죠. 그러나 어느 순간 이 사람은 안전하다라는 느낌이 들면 태도가 부드럽게 변하면서 마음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생각, 감정, 가치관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관계도 훨씬 깊어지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신뢰가 쌓인 관계에서 INFP는 매우 헌신적이고 따뜻한 모습을 보이며 상대에게 정서적으로 큰 안정감을 주기도 하죠. 다만 신뢰가 깨졌을 때는 상처도 크게 받는 편이라 마음을 여는데 신중해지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INFP는 감정적으로 섬세한 만큼 혼자만의 시간이 필수적입니다. 누군가와 오래 함께 있다 보면 감정적인 자극이 누적되어 쉽게 피로감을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종종 연락이 느려지거나 잠시 혼자 시간을 보내고 싶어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시간은 관계를 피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혼자 있는 동안 감정을 정리하고 생각을 정돈하며 다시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할 수 있는 에너지를 축적합니다. INFP는 이러한 공간을 존중해주는 사람에게 깊은 신뢰를 느끼며 억지로 붙잡거나 감정적 압박을 주는 관계에서는 오히려 멀어지는 경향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INFP에게 혼자만의 시간은 관계를 지속시키기 위한 건강한 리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INFP는 말보다 분위기를 읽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상대가 아무렇지 않은 척해도 표정의 미세한 변화나 말투의 흔들림만으로 마음 상태를 빠르게 캐치하는 편입니다. 혹시 힘든 일 있었어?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관찰력 덕분에 주변 사람들은 INFP에게 큰 위로를 받곤 하죠. 상대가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이해하려는 태도는 깊은 신뢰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타인의 감정 변화에 너무 민감하다 보니 스스로 감정적으로 지칠 때도 많아 적절한 거리 조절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INFP의 섬세한 감정 읽기는 인간관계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사람들에게 따뜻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기는 원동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INFP는 상대가 무심코 던진 말이나 작은 행동에도 자연스럽게 의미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말은 오래 기억해서 따뜻함으로 남고 상처받는 말은 깊게 새겨져 쉽게 잊히지 않기도 합니다. 감정이 풍부한 만큼 생각 또한 깊게 이어지기 때문이죠. 또한 INFP는 관계에서 상징적인 순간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편입니다. 처음 만난 날의 분위기, 함께 나눈 대화, 공유한 작은 풍경 같은 디테일을 아름답게 기억하며 이런 기억들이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고 느낍니다. 다만 이러한 해석이 과해지면 오해로 이어질 수 있고 상대는 의도하지 않았던 행동 때문에 부담을 느끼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럼에도 INFP의 이런 감성적 태도는 관계를 더 아름답고 풍부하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INFP는 관계 초반에는 조심스럽지만 신뢰가 쌓이고 친밀해지면 매우 헌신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상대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을 세심하게 기억하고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말과 행동을 자연스럽게 이어가죠. 특히 연인 관계에서 이 특징이 두드러지며 감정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고 상대의 속마음을 세심하게 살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만 자신이 준 감정과 관심의 깊이에 비해 상대의 반응이 부족하게 느껴지면 서운함도 크게 나타날 수 있죠. 그럼에도 INFP와 가까워진 사람은 깊은 정서적 편안함을 느끼게 되며 INFP는 관계를 따뜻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담당합니다. INFP는 이상적인 관계에 대한 뚜렷한 그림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진심으로 응원하며 감정적으로 따뜻하게 이어지는 관계를 꿈꾸는 편이죠. 그래서 상대가 무심하게 행동하거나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쉽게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상주의는 단순한 공상이 아니라 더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INFP는 상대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관계를 아름답게 유지하려는 태도가 강합니다. 현실의 어려움이 있어도 관계의 긍정적인 면을 보존하려고 노력하며 그 과정에서 상대도 감정적으로 큰 지지를 받게 되죠. INFP의 이상적인 관계에 대한 시선은 때로는 까다롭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관계를 더욱 따뜻하고 깊게 만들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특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INFP의 인간관계는 조용하지만 깊고 섬세하지만 따뜻하게 흘러갑니다. 초반에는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지만 마음이 열리면 누구보다 진실되고 헌신적인 관계를 만들어가는 유형이죠. 그리고 감정 공감 능력이 뛰어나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며 관계에서 진정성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깁니다. 물론 상처도 쉽게 받지만 그만큼 깊이 사랑하고 깊이 소중히 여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결국 INFP는 감정의 깊이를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는 다정하고 진심 어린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INFP 인간관계에 대해 설명해 보았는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